전복의 모든 것 출하 과정부터 손질하는 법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바다의 보물창고 전복 양식장입니다. 싱싱한 전복의 시작, 함께 가볼까요? 자연 그대로 키워지는 전복들 크레인으로 전복집을 들어 올려 배에서 대기하고 있는 작업자분들에게 빠르게 전달됩니다. 이후 전복을 한 마리 한 마리 정성껏 채취해주시면 옆에서 세척 및 패각에 붙은 이물질과 따개비를 제거해주세요. 깨끗하게 손질된 전복은 이렇게 선별기에 올려주면 중량별로 선별 후 보관상자에 들어가게 됩니다. 받으신 전복은 솔로 까만 불순물을 씻어내주세요. 전복은 말아져 있는 부위, 구멍 뚫려져 있는 부위, 납작한 부위가 있으면 납작한 부위가 내 새끼손가락 쪽에 오게 해주세요. 납작한 부위 쪽에 칼을 넣어 위쪽으로 밀고 올라가 주시면 자연스럽게 전복이 떨어집니다. 떨어진 전복 위쪽 내장하고 껍질을 잡고 반으로 갈라주면 자연스럽게 이빨이 나오게 되는데 이빨은 버려주시고 내장을 칼로 도려내주시면 살하고 내장이 깔끔하게 분리가 되었죠? 싱싱한 전복은 회로 썰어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버터에 살짝 구워 버터구이 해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은 가장 먹고 싶은 전복 요리는 무엇인가요? 바다에서 식탁까지 신선한 여정, 더 많은 이야기 알고 싶다면 팔로우 및 좋아요로 함께해요.
더주의 술상 밥상.